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다 건너편 그 호수 갈릴리 바다를 넘어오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오고 예수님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려고 했습니다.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웠기 때문에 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던 거기도 하거든요. 이 유월절이 되면은 다들 예루살렘으로 모이려고 막 전 세계에서 몰려드니까 또 가는 길인 갈릴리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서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, 그러니까 빵을 사서 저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. 이 말씀을 하시면 친히 어떻게 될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는 거였어요. 빌립은 아이고 조금씩 줄지라도 우리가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라고 하면서 200데나리온이라고 하면 노동자 200일치의 그런 품삯이니까 정말 많은 돈이잖아요. 이것이 더 부족합니다. 제자들 중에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는요, 그냥 예수님한테 갖다 줘요. 여기 한 아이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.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? 라고 하면서도 이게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 알아요. 하지만 그냥 예수님한테 갖다 줘요. 저는 이런 믿음이 되게 매력 있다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뭐 무대포 같기도 하고 맹신하는 것 같기도 한데 하나님 이거밖에 없습니다. 알아서 하세요 하면서 갖다 주는 거. 빌립은 아이고 이렇게 되면 뭐가 필요합니다. 뭐가 필요합니다. 계획적으로 안 맞습니다. 더 필요합니다. 이거 아껴 써야 됩니다. 그런 성격인데 그냥 안드레는 그냥 이게 다요. 하나님 어떻게 하겠습니까? 조금밖에 안 되는데 알아서 하세요 하고 갖다 주는. 예수님께서는 빌립도 안드레도 부르셨기 때문에 이 둘의 모든 게 다 필요한데 어쨌든 굉장히 또 반대예요. 안드레가 이 아이의 것을 갖고 온 것도 아이가 예수님한테 자진해서 헌금을 낸 게 아니라 이거 보이는 거 그냥 뺏어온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어쨌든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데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그 수요가 5천쯤 되었습니다. 5천쯤 되었다라는 게 남자의 수만 셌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굉장히 연상시킵니다. 거기는 먹을 게 없었잖아요. 광야니까. 근데 하나님께서 먹을 걸 내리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지금 아무 먹을 것이 없는 그들에게 먹을 걸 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5천쯤 되었더라. 남자 수만 세었다. 광야에서 사람 수를 셌던 게 남자 수만 셌었으니까 연관성을 가져요. 그리고 또한 또 잔디가 많은지라 이거는 시편 23편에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를 인도하신도다. 그 구절 있지 않습니까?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거기에서요. 그거랑 동일한 단어를 써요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까 부족함이 없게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진짜로 주시죠. 떡을 가져서 축사하시고 축사했다라는 게 감사기도를 했다라는 뜻입니다. 하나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런 감사기도를 한 다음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하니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. 그러니까 조금씩 준 게 아니라 빌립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이고 조금씩 띄워줄지라도 그게 아니라 그냥 원하는 대로 막 줬는데 저희가 배부르게 먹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남는 거예요. 제자들에게 남는 거 다 버리지 말고 갖고 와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먹고도 12바구니가 남았습니다. 이 12바구니라는 거는 예수님의 제자가 지금 현재 되게 많은데 일단은 그 사도로 뽑힌 자는 12명이지 않습니까? 그들의 도시락 바구니를 준비해 줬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제 곧 이방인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넘어갈 거거든요. 거기서는 유대인 출신의 제자들은 그들의 음식을 안 먹어요. 그러니까 그들이 배고플 거니까 예수님이 제자들 먹을 거 챙겨줘야지. <laughs> 그렇지 않겠습니까? 예수님은 모르는 사람들 먹는 것도 챙겨주는데 자기 제자들 먹는 거 안 챙겨줄 리가 없어요. 그래서 미래에 이제 그 이방인 지역에 가서도 이제 도시락 먹으라라고 준비해 주신 거고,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시는 선지자라. 그러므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서 임금을 삼으려고 하는 줄 아시고 다시 산으로 떠나가십니다. 빌립처럼 계산하는 믿음도 좋아요. 그리고 또 안드레처럼 아이고 이게 내가 가진 전부입니다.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하면서 하나님한테 완전히 맡기는 것도 괜찮아요. 저는 다 맡기지 못하고 이렇게 계산하는 성격이긴 한데 뭐 하나님께서 다 어쨌든 해결은 해주시니까 문제는 해결됐잖아요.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밝히 보이셨습니다.